보통 저희가 이제 생일날에 뭐 미역국을 먹거나 초를 켜거나 뭐 맛있는 걸 먹잖아요.
네. 네.
그 외에 좀 무속적인 어떤 게 있을까요? 좀 생일에 하면 좋은 것들.
진짜로 무속적인 거?
네.
엄마한테 미역국 끓여주는 거.
아, 생일자가 엄마한테 어,
응, 응. 미역국을 왜 먹어요?
장수하기 위해서.
피 도르라고.
네?
산모가 피 도르라고. 피가 맑아지라고.
아, 네네.
애기를, 애기 낳을 때 출혈이 많잖아.
네.
옛날에는 미역국을 왜 먹었어요? 해산물이잖아. 거기 뭐 피를 맑게 해주죠.
네네.
미역국 자체는 산모가 진짜 고생했으니까 미역 좋은 걸 갖다가 푹 고면 소고기국보다 영양가가 많잖아.
음,
그래서 미역국을 먹는 거야.
음,
태어난 사람이 미역국을 먹는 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가 미역국을 잡숴야 되는 거야.
네.
내가 물었죠. 무속적인 거라고.
네.
왜 어머니한테 미역국을 끓여줘야 되냐? 나를 낳느라고 애쓰셨으니까.
음,
우리 부모님이 나를 낳아줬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으니까.
음,
그래서 내 생일날은 내가 축하받는 건 당연한 거지만 고생하신 분들한테 내가 식사 대접을 하는 게 효도야.
음,
이게 무속적인 건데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효도를 하면 하늘복을 잡는다라고 하셨어요.
네. 네.
그래서 왜 효도를 하면 하늘복을 잡지? 일 번, 어떤 우리 그 저기 엄마 아버지 사시던 동네에 어떤 남자분이 어머니가 아프셔.
네. 네.
어머니가 아프시니까 이 친구가 아침 저녁 운동을 시켜.
네.
근데 동네에서 하도 그분을 보다 보니까 동네 어르신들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? 아이고, 저 친구는 잘 될 거야. 저렇게 착한데 저 착한 친구가 복을 못 받으면 이상해 이러더란 말이야.
네.
근데 그 말을 듣는데 내가 깨우쳤지. 아, 이게 하늘복이구나.
음,
이게 기도구나. 왜 그게 기도인 줄 알아요? 그분들은 진심으로 그분이 잘 되기를 원해서 한마디씩 해주는 거더란 말이야.
아,
그럼 그게 기도지. 백날 첫날 마음에도 없는 기도한다고 세 시간 무릎 꿇고 앉아있어봐. 복 못 받아.
아,
그래서 효도를 하면 하늘복을 잡는다. 이 말을 일 번으로 알아들었고, 이 번, 우리는 토속신앙이에요.
네.
그죠?
네.
토속신앙은 뭐지? 조상신이라고 보고 있죠.
네.
조상이, 자, 우리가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부르는 분들이야. 신령님을 부를 때. 그러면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누구의 조상이야?
어머니, 아버지.
그렇지.
네.
우리 엄마 아버지의 엄마 아버지란 말이야.
네.
내가 그래서 우리 집에 전 보러 온 사람들한테, 야 아가, 네가 부모한테는 불효하면서 니네 여기 와서 굿한다 그러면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나 너 착하니까 복 줄게 하고 복을 줄까? 내가 이렇게 물어봐.
아, 순서가 안 맞네.
자식 키, 어, 자식 키우는 부모는 누구나 알 거야.
네.
내 자식이 우선이야. 손주가 우선이 되지가 않아.
음,
절대로. 내 자식이 죽겠다 그러면 손주도 사실상은 필요 없어.
음,
이게 내리사랑이라는 거야.
음,
이게. 그러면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굿하는 걸 더 좋아하시겠어? 내 일단 내가 철이 들어서 내 부모한테 잘해주는 걸 원하겠어?
음. 그쵸. 네.
그게 무속적인 건 맞죠?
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내 생일 때 진짜 내가 복을 받고 싶다 그러면 진심 어리게 내 부모님한테 사지육신 건강하게 태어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하고 큰절하는 게 맞습니다.
음,
자식된 도리를 하면 그게 복을 받는 거야. 그런 분들은 돈 많이 안 들이고 굿해도 덕 봐요.
음,
내가 해본 바로. 근데 부모님 속 엄청 속이면서 내 팔자는 왜 그래? 맨날 굿해봐. 그 굿덕이 얼마나 가. 덕은 보겠지. 근데 본인이 원하는 건 안 될 거야. 왜? 벌써 인간의 도리에서 어긋났으니까.
음,
봐봐. 부처님, 예수님, 뭐 하나님, 우리 같은 무속신앙 신령님들 말씀 딱 하나야. 인간이 되라.
음,
인간의 도리를 지켜라. 인간의 덕을 쌓아라. 그럼 뭐지? 한 가지지. 인간이 되라.
네.
인간이 바른 도리, 바른 도리를 지킬 때 복을 잡을 수 있다. 이거 일맥상통한 거야.
음,
<laughs> 그게 내가 기도로 받는 우리 어른들의 말씀이에요.
음,
그러면 그것만큼 복 잡을 수 있는 게 없죠.
네.
어, 작아야 이것도. <laughs> 됐죠?
네.
아.
좋아요. 아,
자, 그리고 혹시라도 우울증이 있다든가 내가 폐쇄적이다든가 이런 분들은 일부러라도 내 생일을 핑계 삼아 친구들을 만나고 진짜 맛있는 거 싼 거라도 조금이라도 먹으면서 하하호호 웃고 오세요.
음,
역시나 그것도 복 받는 방법이에요.
음,
내가 생일잔치를 하고 싶으면 즐겁게 하시란 뜻이야.
음,
왜? 웃으면 복이 와요. 어른들 말씀이 내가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우리나라 구전으로 이어진 그런 말씀들이 절대로 틀린 말이 없더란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그 어른들 말씀들만 들어도 복을 잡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생일날은 부모님한테 효도하고 즐겁게 웃고 행복하게 지내고 그 다음날 열심히 살면 복 받는다. 이게 이치입니다. <laughs>
좋아요. 좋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